안녕하세요. 난사랑캐입니다. 요 베란다에서 이렇게 난을 키우는 저는 요 장마 동안에 요 물 주는 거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보통 요런 화분들 한 열흘에 한 번씩 물을 줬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작은 화분들은 한 일주일 이렇게 줬었는데 지금 요 보시면은 이렇게 작은 화분들은 5일에 한 번씩 주고 그랬어요. 그런데 물 줄 때가 됐는데도 지금 습도가 장마 기간이라 습도가 많아 가지고 아직도 축축합니다. 물 어저께 준 것 같이 위에가 축축합니다. 이럴 때는 물 절대로 주시면 안 됩니다. 과습입니다. 이럴 때는 이제 오늘은 날씨가 바람이 좀 불고 그래 해서 건조가 되겠죠. 아주 위에가 축축해요. 여기 다른 때 같으면 지금 일주일 물을 줘야 되는데 아주 많이 차이가 나네요. 비 올 때와 안 올 때 많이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물 관리를 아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른 것은 제가 기록을 안 해놔서 이렇게 보고 화분이 가벼우면 물을 주고 그랬습니다. 그런데 요 두 아이는 블랙잭인데 제가 실험하는 두 화분입니다. 그런데 보시면은 지금 15일 간격으로 물을 줬어요. 그러면 15일 만에 물을 줘야 되는데 지금 오늘이 물 준 지 18일이 됐는데 물이 어저께 준 것, 조금 전에 준 것처럼 이렇게 아주 축축합니다. 보기만 해도 이렇게 수태가 다 젖어 있지요. 요건 이렇게 차이가 많네요. 요거. 그래서 요럴 때 물을 무조건 주시면 안 되죠. 다 난초 기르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15일에 주던 아이들도 어저께 준 것처럼 촉촉합니다. 비가 올 때는 요 베란다 습도가 90이 올라갔어요. 그래 지금 비가 멈추고 바람이 부니까 지금 보시면은 70 73까지 내려왔네요. 지금 오후인데 이래서 물관리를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